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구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6월 셋째 주 연수뉴스입니다. 연수구는 지난 9일 연수구청 2층 소회의실에서 한국상용 SW협회와 함께 학습의 중요성을 공유하고 한국 우수 교육기업을 소개하는 목표로 개최되는 2021 ICLC 에듀박람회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상용 SW협회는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진흥을 위해 마케팅, 해외협력 사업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번 협약으로 국내외 바이어 초청, 행사장 조성 등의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연수구는 올 10월 열리는 제5차 ICLC 개최도시로 선정되어 대응부터 회복까지 학습을 통한 건강하고 회복력 있는 도시 구축을 주제로 한 주요 회의에서부터 세계 시민축제, 에듀 박람회, K-POP 공연 등 다채로운 연계 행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수구청장은 코로나19로 인해 ICT 기술 기반의 교육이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이번 에듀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전 세계에 한국의 우수한 ICT 교육 기술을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연수구는 신약 개발부터 시제품 생산까지 한 공간에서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하는 프로젝트이자 현재 중소벤처기업부가 후보지를 공모 중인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에 대한 인천시 유치 열망을 담은 연수구민 11만 5천여 명의 서명부를 인천시에 전달했습니다. 인천은 국내 바이오 산업을 이끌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등이 송도에 위치하고 있어 K바이오 랩허브 구축을 통해 제2, 제3의 국가대표급 지역 바이오 업체가 탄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명부스에서 구청장의 주민 서명 독려 등을 시작으로 송도 지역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66곳 모두가 유치 지지서를 제출하고 짧은 기간 예상을 뛰어넘는 유치 열기를 확인했습니다. 연수구는 이에 앞서 지난 9일 연수구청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K바이오 랩허브 유치 서명 10만 명 돌파 기념 행사도 열었습니다. 연수구청장은 K바이오 랩허브의 송도 국제도시 유치를 위한 주민들의 놀라운 성원에 감사드린다며 연수구민의 뜨거운 열망이 반드시 K바이오 랩허브 유치 성공으로 이어지길 간절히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K바이오는 연수구 송도 국제도시다!
연수구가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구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지난해 4월 시작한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가 지난 주말로 50회째 공연을 맞았습니다. 발코니 음악회는 관악단과 전통예술단으로 구성된 연수구립예술단이 지역 내 아파트를 찾아다니며 주민들이 발코니에서 공연을 감상할 수 있도록 단지 내 음악회를 개최하는 코로나블루 극복 문화 이벤트입니다. 구는 지역 내 사전 수요 조사 등을 거쳐 지난해 4월 18일 송도 2동 더샵 센트럴파크를 시작으로 지난 한 해만 모두 32회의 발코니 음악회를 개최했으며 올해 들어서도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했던 새해 초를 제외하고 주말마다 단지를 돌며 모두 18차례의 발코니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공연은 1시간가량으로 풍물놀이, 민요 등 전통 공연과 클래식, K-팝 메들리 등 관악단 연주를 주민들이 아파트 발코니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으며 원도심과 신도심이 공존하는 연수구 특성을 감안해 지역을 고르게 안배하고 별도의 객석 없이 무관중 공연을 원칙으로 주말마다 신명나는 무대를 만들며 큰 호응을 받아왔습니다. 주민들은 창문을 열고 손을 흔들어 화답하는 등 감미로운 선율과 함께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잠시나마 잊고 지냈던 문화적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수구청장은 어려운 시기 공연을 통한 심리적 치유의 기회를 드리기 위해 진행한 발코니 음악회가 회차를 더해갈수록 더 큰 호응을 받고 있다며 빠른 백신 접종 등을 통해 모두가 마스크를 벗고 광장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편리한 생활정보입니다. 전통시장 및 상점가 활성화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전통시장 매니저 지원 사업 및 공동배송센터 지원 사업을 진행하며 신청 요건은 군구비 및 자부담 확보가 가능한 시장, 상인회 사무실 내 사무공간 및 배송공간 확보가 가능한 시장, 국가 또는 지자체로부터 시장 매니저 인건비를 지원받지 않는 시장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곳은 6월 28일까지 연수구 경제지원과 온라인 접수 또는 방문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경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수 어반가든 교육 프로그램 신청을 받습니다. 옥련동 석산 텃밭에서 누름꽃을 활용한 부채 만들기, 실내 화분관리법 및 나만의 화분 제작, 꽃밭 해설과 쉽게 할 수 있는 플랜테리어 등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며 연수구 주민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공원 녹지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이 더워지면서 식중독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여름에 비해서 방심하기 쉽지만 한낮 기온이 높아지면서 상온에선 음식이 쉽게 상하는 시기입니다. 개봉한 음식은 꼭 냉장 보관해 주시고 항상 개인 청결과 위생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특히 손을 자주 씻는 것이 코로나19 예방에도 필요하고 식중독균도 막아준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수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